It's a beautiful day, hey, hey, what do you say? It's a beautiful day, hey, hey, we can all get away.
커다란 가방을 짊어지고 찾아온 곳.
마음대로 오케스트라?
와, 내가 제일 일찍 찾아왔나 봐요. 또 어떤 친구들이 올까요?
내 마음대로 오케스트라.
채희랑 채은이는 쌍둥이에요. 어? 무슨 소리지? 아름다운 바이올린 소리! 가까이서 들으니 홀딱 빠져들었어요. 눈치채셨겠지만 우리와 멋진 하루를 연주한 안라영 단장님입니다.
바이올리니스트이자 음악을 가르치는 사람 안라영입니다. <laughs> 음악은 내가 내 언어로 표현할 수 없는 것도 표현할 수 있는, 그걸 통해서 많은 사람에게 내가 제 마음을 전달할 수 있는 그런 좀 되게 귀중한 도구인 것 같아요. 우리 친구들 예술이라는 단어가 뭔지 알아요?
난 그런 거 몰라요.
예술이라는 게 멀리 있는 게 아니에요. 우리 친구들 이렇게 재밌게 하는 거 있죠? 그게 예술이 돼요.
도미미, 레파파. 내 마음대로 음악을 만드는 작곡 놀이를 한대요.
어떤 놀이일지 기대돼요.
우리 음악에요. 정답이라는 건 없어요. 어떤 것이든 우리가 마음대로 주사위를 던져서 한번 나오는 음을 가지고 작곡을 해볼게요.
은서가 던진 음표 주사위는 뭐가 나올까요?
도.
첫 음은 도!
자, 2번 나가고. <laughs> 솔 나왔네?
하윤이는 솔!
레?
레.
나는 레!
아.
이! 마음대로 주사위를 던지며 음을 만들어요. 놀이가 음악이 된다니 신기하죠?
자, 우리 여기까지 어떤 소리가 나는지 한번 들어볼까요?
어떤 음악일지 정말 궁금해요.
작곡을 너무 잘하는데?
레미하고 레시라솔은 좀 붙여야 될 것 같은데.
아, 아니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이렇게 해도 충분히 볼 수 있어요.
레미, 레미, 시,
붙어있는 건 빨리.
레시라.
레시? 알겠어요. 다음에는 참고할게.
단장님, 제가 박자에 민감하거든요. 어느새 우리 마음대로 만드는 악보 8마디가 완성되었어요. 우리의 놀이가 어떤 음악이 될지 기대돼요. 드디어 완성! 우와, 이게 우리가 만든 곡이에요?
와, 너무 아름다워요. 우리 이 곡에 이름을 한번 붙여볼까요?
사랑스러운 곡.
사랑스러운 곡.
왕벌의 비행 2.
<laughs> 왕벌의 비행 2. 느리게 날아가고 있는 거예요?
네.
왕벌이? 왕벌의 비행 2. 사랑스러운 왕벌의 비행으로 해도 돼요?
네.
해도 돼요? 고마워요. 우리 그거 제목으로 할게요.
안라영 오케스트라 단장님과 꼬꼬마 단원들이 만드는 사랑스러운 왕벌의 비행.
음악은 원래 악기로 연주하는 것만 봤죠?
네.
그러면은 성악가는 악기가 뭐예요?
노래.
그렇죠. 노래도 있어요. 성악가는 몸이 악기고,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소리를 낼 수 있는 것들은 다 악기가 될 수 있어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이 지금 준비해 온 거 있죠?
너무 가벼운데.
각자 집에서 들고 온 악기랍니다. 난 이 쓰레기통.
비트박스 하는 것처럼 콩짝짝 콩콩짝짝.
그리고 제가 또 찾은 소리는요.
번개가 치는 소리가.
채희랑 태은이 집에도 악기가 많아요.
약간 바이올린 소리 같아요.
줄넘기 하나에도 이렇게 다양한 소리가 나요. 일상에서 찾은 우리들의 생활 악기랍니다.
이건 뭐예요? 그렇지. 이거 무슨 소리 같아요?
고양이가 강아지 얼굴 긁는 소리.
아, 지금 맨 왼쪽에 있는 게 가장 낮은 거.
실로폰인가?
실로폰인가?
시까지 있어요.
와, 박수! 야, 나는 약간 도레미파솔라시 이렇게 들리는 것 같았는데 이거 어떤 소리를 내는 거예요? 와, 약간 딱따구리 소리 같은 거 알아요? 딱따구리 알죠? 맞아? 약간 딱따구리 소리 같은 거 들었어요, 지금?
딱따구리 소리.
딱따구리 소리.
딱따구리 소리 같아.
딱따구리 소리 같아요. 하연이?
딱따구리 소리.
오, 딱따구리 또 나왔어요.
내 말이.
친구들이 가져온 악기는 어떤 소리가 날까요?
비행기 날아가는 소리.
가져온 물건들로 다양한 리듬도 만들어내요.
또 내가 바이올리니스트잖아요. 그래서 우리 바이올린도 오늘 배워보면서 이제 같이 나중에 그게 오케스트라 음악이 될 거예요.
네? 오케스트라라고요? 우리는 아직 마음의 준비가 안 됐어요.
우리가 만든 곡이 단장님 손에서 오케스트라로 변신했어요.
빠밤. 그렇지. 한, 땀, 빰.
일일 단장님도 열심히, 일일 단원들도 열심히. 우린 최선을 다해 연습했습니다. 내 마음대로 오케스트라 공연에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우리에게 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그날 오후 도심의 한 공원에서 내 맘대로 오케스트라 단원들이 사랑스러운 왕벌의 비행 연주를 계획했어요. 이렇게 많은 사람들 앞에서 공연이라니 진짜 떨려요. 과연 우리의 소리를 들어줄까요? 우리의 음악을 알아줄까요?
자, 갈게요. 인사.
와, 우리 정말 정말 잘했나봐요.
집에 가서도 이렇게 주사위를 던져서 음표가 나오면 음악이 나온다는 걸 이제 경험을 해봤기 때문에 나도 이렇게 해볼 수 있다는 뭔가 자신감? 우리 어린 친구들과 만나는 건 저한테 진짜 완벽하죠. 왜냐면은 계속 새로운 어떤 그런 자극이 들어오잖아요. 같이 음악을 할 때. 그래서 예술적 혼을 나름 저도 오늘 <laughs> 불태운 날인 것 같습니다. <laughs>
원래 다른 물건으로 악기처럼 소리 내는 게 신기했어요. 작곡한 그 악보로 연주한다니까 또 다른 하나를 배운다고 생각하면 계속 쳐보고 싶어요.
모든 소리는 악기가 된다는 말씀 잊지 않겠습니다.
아하!
저 물렸어요.
물렸어요?
응.
괜찮아? 악기 연주할 수 있겠어?
네.
어.
눈물의 비밀은 사실 모기 때문이었어요. <laughs>
선생님은 그런 거를 만드는 사람이야.
야, 벌지.
아이고.
할아버지.
아, 선생님 벌써 쉽게 만들었다.
우와. 우와. 아, 우리리 작품이야.